십만 원 정도 하는 순금 웜입니다. 오늘 제 낚시를 걸겠습니다.
혹시만 뿌릴게요.
<laughs> 대광어가 올라옵니다. 뭐야? 우주의 에너지를 모아서, 야, 안돼! 안돼! 야, 이거 진짜 걸렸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봉언니낚시티비의 수봉입니다. 자, 지금은 오천항에 왔어요. 오늘 저희 멤버십 회원 동출이 있어가지고 오늘 광어다운샷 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아주 오래간만에 우리 언니가 왔어요. <laughs> 아유, 제주도에서 아주 먼 길을 오셨습니다.
아우, 비행기 타고 왔어요. 저 어제 여기 오려고.
<laughs> 자, 오늘 서해 용왕님한테 또 빌어야죠.
배 타고 빌어야지. 육지에서 발 떨어지고 빌어야지.
아, 그래요?
어.
<laughs> 아, 우리 봉고님들이 많이 기다리셨어요. 아시죠?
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야.
안 나와서 좋아한 거 아니야?
자, 오늘 오디세이호 타고 광어다운샷 진행해 볼 거예요. 아, 요새 조황이 아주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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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방 저 떨지 말아야지. <laughs> 매듭하는 거 또 잊어먹었어?
응.
<laughs> 아, 저기요, 광어 다운샷은 매 해마다 하시잖아요.
한치만 했더니
그리고 얼마 전에도 하셨는데 이거를 또 까먹으면 어떡해요?
너도 내 나이 대박 잊어버려서.
<laughs> 그놈의 나이. 언니 지금 초보인 척 하면서 오늘 대광어 잡으려고 지금 코스프레 하는 거지?
어. 저 오늘 광어 처음 왔어요. 잘 좀 부탁드려요.
아니, 광어 처음 하시는 분이 쇼크리더 직결채비 하십니까?
돼 있더라고요.
<laughs> 자, 오디세이호 출항합니다. 오늘 포인트 외연도까지 간대요. 네, 한 시간 넘게 이렇게 포인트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멤버십 회원 동출. 아, 먹을 게 엄청 많습니다. 아, 여기저기 아주 그냥 먹을 게 많습니다. 자, 오늘 오디세이호 언니들 타셨는데, 자, 지금 팥 뿌리고 계십니다. 많이 뿌려주세요, 많이! 안전을 기원하며, 대광어를 기원하며. <laughs> 오디세이호는 이거거든요. 팥과 소금이 없으면 시체예요. <laughs> 맛있어? <laughs> 우리 기다리시는 봉고님들한테 또 한마디 해드려야지.
기다릴 사람이 없다고.
댓글에 장난 아니었다니까. 그리고 내가 맨날 낚시 갈 때마다 제자님은 왜 같이 안 왔냐고 진짜 엄청 많이 말씀해 주셨어.
야, 나 오지 말랬잖아.
<laughs> 왜?
나 먹는 거 찍지 마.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려.
모자이크 해줄게.
어.
<laughs> 저도 언니 따라서 샌드위치 하나 먹어볼게요. 오늘도 하루 종일 서 있을 거니까. 그리고 야채라서 별로 살이 안 찔 거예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한 시간 반 정도 이동했고요. 자, 외연도권으로 오래간만에 나왔습니다, 지금. 와, 물색 까맣다 까매. 지금 바람이 좀 불고 있네요. 너울도 조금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자, 오늘 사용 장비는 도요 코바 레인보우 쓰리 포 오 점대고요. 디아이테크 합사 일 점 이오, 쇼크리더 사호입니다. 로드는 오슬로 디제트알 삼 파워 육십구 그램 초경량 광어 다운샷 로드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빨펄 웜 꼈고요. 캐치크로 삼육오 바늘 사용해서 잡아볼 겁니다. 사 호예요. 봉돌은 삼십 호고 단차는 조금 짧게 접었습니다. 자, 오늘 치트키가 있어요. 저번에 저희 구독자 이벤트 했던 건데 캐치크로 모비딕 테일 이거 골드테일 웜입니다. 요거 한번 써볼 거예요. 초장부터 날려먹으면 오늘 하루 종일 슬플 것 같으니까 조금 이따 쓰겠습니다. <laughs> 아, 나 집 나간 우리 언니 오니까 아주 기분이 좋구만. 내가 고기를 안 잡아도 지금 기분이 아주 좋아요. 언니 빨리 서해 용왕님한테 빨리 한마디 해야지.
혹시만 뿌릴게요. 짜주세요.
<laughs> 언니 이제 이십구 자 준다.
괜찮아.
<laughs> 네.
나 사진 한 장만 찍자요. 너무 예뻐졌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와, 우리 언니, 우리 언니 구자 걸었다, 구자. 오, 고기야, 고기. 어, 뭐야? 아, 언니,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첫 포인트부터 신고식 제대로 하네요. 자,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지금 바람막이를 안 입어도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와, 수심 깊어. 아, 이런데 너무 좋아. 오, 벌써? 자, 벌써 자연 쪽에 나왔나봐요. 오, 라코파님. 어, 왔어, 왔어. 오, 사이즈 돼 보이는데? 와, 돌아왔나요, 어복이?
안 잡은 거야 일부러.
<laughs> 어, 사이즈 돼 보이는데? 오, 친다, 친다. 친다, 친다, 친다. 야, 이거 뭐 첫 포인트 흘리자마자 바로 이렇게 잡아내는데 사이즈가 괜찮아 보입니다. 모비딕 테일 무슨 컬러예요?
퍼플.
퍼플. 아, 또 내 좋아하는 퍼플.
그거 보고 했어.
<laughs> 보자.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와, 크다, 커.
오, 사이즈 좋다. 와, 선장님이 뜨차 아이 물속에 넣었다. 나이스. 모비딕 테일 퍼플로 지금 완성했습니다. 어, 빵 좋네요. 저 일단 갈게요. 내 로드, 내 로드.
올렸어요. 제가 올렸어요.
아, 올렸어요. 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올렸어요.
어, 여기다. 아따, 입질 안 오네. 입을 안 열지?
네 입만 열렸다, 야.
<laughs> 아, 몸을 바꿔야 되겠네, 이거. 안 됐구만. 밑걸림이 좀 없으니까 써볼까?
햇으로 가.
모비딕 골드테일 써가지고 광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한 웜이니까 이게 광어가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또 나오면 어떤 사이즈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계속 끝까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어도 잡고 이 웜을 다시 집에 가져가면 좋겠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모비딕 골드테일 사용해보겠습니다. 무려 십만 원 정도 하는 웜입니다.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네, 순금 웜입니다. 와, 이거 좀 후덜덜하다, 언니 느낌이. 선장님, 여기 밑걸림 심한가요?
아, 돌바닥 섞여 있습니다.
<laughs> 야씨, 무서운데? 자, 돌바닥이래요. <laughs> 좀 무섭네? <laughs> 어, 무서워. 이 십만 원이야, 십만 원. <laughs> 이게 레어 웜이잖아. 없는 웜이라면 희소성이 엄청난 웜이라고. 이게 캐치크로우에서 여섯 개밖에 안 만들었고, 다섯 개는 이벤트 진행해서 당첨되신 분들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개가 이제 제 건데, 어휴, 무섭네. <laughs> 야, 이거 광어들이 순금을 알아볼까? 번쩍번쩍 할 건디? 이거를 발견하는 애는 로또 당첨된 거지. <laughs> 그지 않아, 언니?
근데 뒤져.
<laughs> 야, 얼마나 번떡번떡거리나 한번 봐야 되겠다, 물속에서.
욕망의.
<laughs> 노래 노래 노래. 금가루 하나라도 떨어질까봐 지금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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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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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이 속에 금이 느껴져. <laughs> 이거 만약에 광어가 삼켰다. 삼켰으면 배 찢어야 돼. 그럴 일은 없길.
제가 이 금펄이 섞인 웜으로 잡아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투명 컬러인데 금펄이 섞인 걸로 잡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이게 순금이다 보니까 굉장히 노랗거든요. 오늘 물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노출이 안 될 것 같진 않고 일단 있으면 물 것 같은데 어쩔지 모르겠어요. 진짜 실없이 막 장대나 이런 거 올라오면 정말 속상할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이왕이면은 좀 큰 것만 좋겠지만 큰 거 아니어도 광어가 무는 것만 확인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왕이면은 웜도 멀쩡히 올라왔으면 좋겠네. <laughs> 지금 제 온 신경이 손에 다 있어요 지금. <laughs> 이게 만약에 못 잡더라도 제 웜을 집에 가져가야 좀 덜 속상하지 않겠어요? 이게 밑걸림 걸려가지고 또 바다에다가 버리고 가는 거면 <laughs> 정말 너무 속상할 것 같고, 밑걸림은 걸리지 않게 잘해볼게요. 누리끼리 해가지고 반응은 좋을 것 같은데. 멀리서도 빛이 나네, 빛이 나. 모비딕 테일 골드테일 웜 두 번째 포인트 들어가 볼게요. 아, 나 금가루가 지금 이게 하나둘씩 떨어질까봐 <laughs> 신경 쓰여. 뭔가 느낌이 여기 딱 좋아. 느낌이 살짝 지금 포인트 이동할 때 구자 광어를 거는 상상을 한번 해봤어. <laughs> 상상만 해도 기분 좋은 대광어. 금이다 금. 얘들아 금이야 금. 금값이 지금 비싸다고.
얘들아 핑크야 핑크.
<laughs> 아, 숏 바이트였네. 숏 바이트였어. 아, 이빨 자국까지 있네. 아씨, 광어네. 광어 이빨 자국이네. 웜이 문제일까? <laughs> 웜이 문제일까? 봉돌부터 웜까지 단차가 팔십입니다. 팔십. 지금 라인이 많이 뻗치고 있어가지고 단차를 좀 길게 줬습니다. 좋아. 나의 오늘 컨텐츠는 이 웜으로 하루 종일 하는 거다. <laughs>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나 웜 안 바꾸겠어. 이것만 하겠어. 봉고님들, 이 골드테일만 오늘 하루 종일 써보겠습니다. 오늘 제 낚시를 걸겠습니다. <laughs> 다행히도 오늘 물색이 좋기 때문에 이 골드테일 웜이 노출이 잘 될 것 같아요. 광어 있으면 물 것 같으니까 열심히 해보자고요. 내가 만약에 언니 이걸로 대광어를 걸었어. 기록경신 했는데 이 웜이 멀쩡히 올라와. 그럼 내가 이 웜을 언니한테 줄게. 안 준다는 얘기지? <laughs> 좋다. 내가 언니 오늘 팔자 이상 잡으면 내가 소고기 사줄게. 어때? 소고기. <laughs> 아, 컨텐츠가 이렇게 좋은데 고기가 안 나와, 씨. 아, 깻잎이라도 좋으니까 한 마리만 딱 나오면 얼마나 좋냐고.
된다 된다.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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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어디 용암만 채채채채.
<laughs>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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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숏 바이트야? 숏 바이트 아니야? 언니 어떻게 숏 바이트라는 말을 한 번도 안 해? 언니 그냥 숏 바이트 아니라고 믿고 싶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지금 완전 뻘바닥 같은 느낌인데 지금. 때렸어? 잡아 당겼어?
너 육 호로 꼬맨날 가만히 있어 막.
<laughs> 아씨, 왜? 아, 오래간만에 맞으니까 기분이 좋구만.
저 변태.
<laughs> 와, 씨, 이거 숏 바이트 같은데? 틈 치고 간 거 같은 느낌이었어. <laughs> 절로 갔네. 아, 노래미야? 배가 덜 아프네. <laughs> 노래미 나왔네. 내 숏 바이트. <laughs> 나도 그 팥 좀 줘봐. 나도 그 팥 좀 줘봐. 용왕님한테 바칠 거야. 하나만 줘, 제발.
오천 원.
아이씨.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용왕님. 나이스! 어, 우럭! 명예전당? 될 것 같은데? 와, 명예전당 올라갈까요? 아이, 안 되네. 택도 없네.
삼십육 호.
아, 아쉽네, 천년님. 어쨌든 웜이 지금 노출은 된다는 건 확인을 했어. <laughs> 희망이 있어. 노래미든 우럭이든 보인다는 거잖아. 와씨, 우럭. 우럭 입질 들어왔는데? 금가루 떨어진다. 오지 마라. <laughs> 잡아들아. 금가루 떨어져. 오지 마. 와, 이거 진짜 광어야. <laughs> 와씨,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진짜 광어야. 빨리 누구 잡아. 와씨, 심장 콩닥콩닥해. <laughs> 야, 입질이 설커덩? <laughs> 요런 느낌이네. 진짜 광어였는데. 아씨. 야, 더 광어다 저거. 나이스. 아, 이거 사이즈 되겠다. 담비 같은 대광어가 올라옵니다. 바닥인 줄 알았어요 지금. <laughs> 대광어가 이렇게 똥 때리지 않고 그물 걸린 것처럼, 바닥 걸린 것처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하!
다 속았어.
<laughs> 언니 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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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오 대 일 보여. 메다 오.
와, 대박 진짜. 부럽다.
와, 부럽지?
음.
언니 쓰레기야.
에라이 씨.
<laughs> 어우, 제대로 속네. <laughs> 그물, 폐그물 있지? 폐그물 이렇게 흙, 흙더미.
폐그물이 박혀있던 게 뽑혀가지고 거기다 또 드레까지 자요. 올라오면.
<laughs> 맞아, 따락 따락 따락. 오케이, 왔어. 어, 천천히 천천히. Nice nice nice. 언니 왔다. 드디어 왔다. <laughs> 서해 용왕님이 들어주셨네. 여러분들 제 제자입니다. <laughs> 야하, 좋아. 그래도 깡면했어요. <laughs> 어, 축하 축하.
꽝은 면했네.
어이, 축하드립니다. <laughs> 언니 잡았으니 이제 잡아야 되겠다. 아, 테일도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골드테일. 아, 지금이 기회다. 나올 때다. 나올 때 잡아야 돼. 뭐야, 숏 바이트였어?
아무것도 아닌가 봐.
아, 뭐 자꾸 맨날 아무것도 아니래. 그러면서 맨날 고기 안 주려고. 숏 바이트면 숏 바이트라고 말을 해.
왜 다 숏 바이트가 아니래? 근데 챔질을 왜 하는 건데?
바닥이었어.
맨날 바닥이래?
얘 나한테 성질내네 이제.
참나 어이가 없네 이 언니.
아니잖아, 쇼파이트.
얘도 고기는 고기지 웜인데 똑바로 해. 맨날 숏 바이트가 아니래 한 번도. 어, 나이스. 야이씨, 나만 빼고 다 피해가 이거. 야이씨, 금이라고. 어, 넘었어 넘었어.
육십팔.
육십팔? 오케이, 일 등 바뀌었어. 일 등 바뀌었어. 또 왔어? 길다 길다 길어. 어, 갑자기 막 나오네. 어, 얘네가 왜 금을 모르지? 어, 조용히 좀 해. 언니 때문에 고기가 안 나와. 집중이 안 돼 죽겠어. 조용히 좀 해. 아, 고마워. <laughs> 아, 용왕님, 용왕님, 골드테일이에요, 용왕님. 이런 거 바다에 넣는 사람 없어요. 아, 작아도 되니까 한 마리만 주십시오, 제발. 제발 오늘 영상 좀 쓸 수 있게 해주세요. 아씨, 아무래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꽝 치겠어. 어? 어? 뭔데? 아하. <laughs> 걸렸어요, 걸렸어. 아, 약간 금 함량이 준 것 같기도 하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했더니 뭐 고기 안 나오면 십만 원 버는 거지 뭐. 이거 오늘의 컨텐츠는 골드테일 웜이니까 오늘 뭐 끝까지 골드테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디세이호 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밥 먹고 열심히 해볼게요. 아, 이 영상 살려야 되겠다. 안 되겠다. 못 잡아. 암만 생각해도 아까워서 안 되겠어. 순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순금 웜으로 광어 낚시를 하면 생기는 일. 여러분들은 절대 이런 거 사용하지 마세요. <laughs> 이게 막 안 나오면은 마음이 막 흔들려. 아, 웜 바꿔볼까, 웜 바꿔볼까 이러면서. 선장님, 제가 오늘 골드테일 웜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나요?
네. 네, 잡습니다.
알겠습니다. 몇 자 예상하시나요?
썰물 시작하면 다 팔자 잡지 않을까.
팔자요? 진짜 못 먹어도 고다. 흔들리지 말고 해야 되겠어. 잡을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laughs> 씨.
오늘은 손맛을 모르겠네.
<laughs>
야야. 너무 자꾸 나를 약 올리려고 하니까 용왕님 괘씸해서 안 주는 거야.
그러는 거면은 언니는 일 년 내내 고기 안 나와야 돼.
<laughs> 왜? 그러니까 꼴랑 사자 주잖아.
<laughs> 나 같으면 안 잡고 만다.
너는 그것도 못 잡았잖아.
야, 이씨. 어, 이 언니가 어제 그냥 오늘 나 열받게 하네 아주 그냥. 아, 진짜 걸렸어. 아, 가만히 있어요. 여기도 걸렸잖아. 선장님, 여기 진상이에요. 여기 진상 손님.
다 있잖아. 똑같이.
<laughs> 뒤에도 왔어, 뒤에도 왔어. 여기저기 나왔는데. 내 말이야? <laughs> 나만 다 피해가네. 참돔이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
이야, 어, 한 번에 네 마리가 나왔어요.
이건 안 해도 되잖아.
혼자 낚시해.
이거 잘 피해가네. 이거 약간 유람하고 싶은 사람 쓰면 되겠는데, 이거. <laughs> 할 수 있다! I can do it!
Can do it.
I can do it! You can do it! I can do it! You can do it!
귀여워.
<laughs>
왔어?
왔어. 뭐?
왔어!
야, 뭐야?
나여서 채비 건 거 아니야?
걸었네. 아, 진짜 설렜잖아. 아, 나 진짜. 이래서 이 언니가 제일 싫으면서 제일 좋다니까. 아, 진짜. 어머, 어머, 내 웜 금 떨어져 조심해. 금 떨어져. 금가루 떨어져 조심해. 날아갈까봐 무섭네. <laughs> 금 함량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지 않아? 노란 게 없어지는 것 같지? <laughs> 아, 색깔이 점점 허해지는 것 같아.
물 진행 방향은 오른쪽 순서입니다. 썰물로 바뀌고 있어요.
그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깔불로 바뀌면? 너 왜 내 말 씹어?
대꾸하고 싶지 않아. <laughs> 왜? <laughs> 언니 내가 이걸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저걸로 해서 뭐 잡으면은 저녁 사줘.
어, you can do it. 뭐. 뭉가라 만두, 찐만두.
<laughs> 오래간만에 나왔네. 동생을 위해서 그런 미션 하나도 못 줘? 하나 해줘. 그래야 나도 뭔가 희망을 갖고 뭔가 더 할 거 아니야. 싼 거 먹을게. 나 많이 먹지도 않아. 다이어트 중이라.
너 우리 만남 많이 먹잖아.
그건 그렇지만. 어때? 저녁? 콜? 콜? 크게 얘기해줘. 마이크에 들리게. 오케이. 카메라 꺼 있는 거 아니겠지 이거? 켜있어 켜있어. 얘기하자마자 딱 잡아야 되는데. 뭐 김밥 천국 가자 뭐 이런 <laughs> 얘기 하지 마. 오라 오라. 에너지를 모아서 야, 야, 우주의 에너지를 모아서 야.
빨리 내리기나 해. 우주의 에너지나 그만 모으고.
야, 똥에
<laughs> 여기가 뭔가 기운이 샘솟는다 했더니 내가 좋아하는 오도구나. 안돼 안돼. 야이씨.
네가 좋아하겠다.
야, 이거 진짜 걸렸는데? 와, 살았어. <laughs> 야, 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씨, 무서워서 못하겠네, 이거. 아, 집에 가져가기라도 해야지, 이거. <laughs> 이야, 이거.
이야, 빠지기 직전이었다.
안 돼. 너 우리 집에 가자. 안 되겠다. <laughs> 오도에다가 이거 <laughs> 놓고 갈 뻔했네. 다시는 이런 컬러 안 쓰는 걸로. <laughs>